안녕하세요. 오늘도 달달한 꿀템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게이밍 노트북과 영상 편집 등 그래픽 작업에 좋은 노트북 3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높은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이 노트북들로 여러분들의 게임이나 영상 작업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성능 노트북을 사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럴 거면 그냥 데스크탑 PC를 사는 것이 낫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고성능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최근 들어 모바일한 작업 환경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최신 노트북들은 데스크탑 PC와 비교하여 성능 차이가 크지 않아서 일반적인 업무나 편집, 게임 등의 작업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노트북은 낮은 전력으로 작동하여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고 무게가 가벼워서 휴대성이 높아 자리를 옮기면서 사용하기도 부담이 적습니다. 큰 화면이 필요한 경우에는 모니터만 연결하면 되니 효율적이기도 합니다. 요즘 고성능 노트북은 옛날과 다르게 빠른 부팅 시간과 높은 성능을 제공하여 생산성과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키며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어 멀티태스킹에도 강합니다. 또한 게임이나 영상 편집 등 그래픽 작업에 적합한 성능을 제공하므로 업무나 취미 생활에 큰 도움이 되기도 하죠. 그렇다면 고성능 노트북을 선택할 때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할까요? 첫째, CPU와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확인하세요. 게임이나 영상 편집에 적합한 성능을 가진 CPU와 그래픽카드는 작업을 빠르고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화면 크기와 해상도를 살펴보세요. 큰 화면과 높은 해상도는 작업이나 게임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셋째, TGP 수치를 확인하세요. TGP는 그래픽카드의 전력 소비와 성능을 나타내므로 높은 TGP 수치는 더 좋은 성능을 의미합니다. 넷째, 노트북의 무게와 두께를 고려하세요. 가벼운 노트북은 이동성이 좋지만 높은 성능을 위해 일부 무게와 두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추천하는 노트북 3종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MSI 사이보그 15. 이 노트북은 15.6인치 FHD 화면과 144Hz 주사율을 제공하여 게임이나 영상 작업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인텔 12세대 i7 12650H 프로세서와 RTX 4060 그래픽카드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TGP 수치가 45W로 높은 편은 아니지만 이 정도의 성능을 2kg이 넘지 않는 무게로 구현한 점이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기본 제공되는 8GB의 램은 기본적인 작업에 충분하지만 고성능 작업을 위해서는 추가로 램을 16기가 이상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MSI 사이보그 15의 단점은 배터리 용량이 53W로 다른 모델에 비해 다소 낮아 외부 전원 없이 오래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TGP 수치도 45W로 저전력으로 세팅한 이유가 무게와 배터리 사용시간을 타협하기 위한 전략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갤럭시북 3 울트라의 경우도 그래픽카드의 TGP는 45W로 설정을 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비슷한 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MSI GP 시리즈 벡터 GP66.
이 모델은 크기와 성능을 아우르며 15.6인치 QHD 화면과 165Hz 주사율로 깔끔한 화질과 부드러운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인텔 12세대 i7 12700H 프로세서와 RTX 3070 Ti 그래픽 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 필요한 성능을 압도적으로 보장해줍니다. 웬만한 게임은 무리 없이 돌릴 수 있는 성능이죠. 무려 150W의 높은 TGP 수치가 이 모델의 성능을 더욱 강화해줍니다. 16GB의 램과 1TB의 SSD는 별도의 업그레이드 없이도 고성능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다만 무게가 2.38kg으로 다소 무겁고 두께가 23.4mm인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트북으로 게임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화면이 작다면 모니터를 연결해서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ASUS ROG STRIX G18. 이 모델은 화면이 정말 큰 18인치 화면과 165Hz 주사율을 갖추어 화려한 비주얼을 제공합니다. 최신 인텔 13세대 i7 13650HX 프로세서와 RTX 4060 그래픽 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게임이나 영상 작업에서 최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높은 TGP 수치인 140W로 첫 번째 제품과 다르게 limit가 풀려 있어서 RTX 4060의 성능을 더욱더 강화시켰습니다. 메모리도 16GB 장착하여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의 단점은 예상하셨겠지만 무게가 3kg으로 상당히 무거우며 두께가 30.08mm로 다른 모델보다 두꺼운 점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단점을 감수하더라도 막강한 성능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는 이 모델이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512GB의 SSD는 기본 스토리지로 충분하지만 더 많은 공간이 필요한 경우 추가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총평을 하자면 소개된 세 가지 노트북은 각각의 특징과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사용자들의 요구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MSI 사이보그 15는 가벼운 무게와 높은 성능을 갖춘 노트북을 찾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하며 MSI GP 시리즈 벡터 GP66은 전문적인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 높은 성능이 필요한 사용자들에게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ASUS ROG STRIX G18은 노트북을 이동하지 않고 주로 고정해놓고 쓰시는 분들 중 큰 화면과 높은 성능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가장 적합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제품은 흔하지 않기 때문에 꼭 필요한 사용자에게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각 제품의 리뷰를 통해 제품의 장점과 단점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었는데요. 게이밍 노트북과 영상 편집용 노트북 구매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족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영상의 내용들을 참고하여 여러분들의 취향과 요구에 맞는 최적의 노트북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고성능 노트북을 통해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취미나 업무를 보다 편리하게 즐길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리뷰에서도 좋은 제품 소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괜찮으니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